말이 왜 이렇게 빠르냐. 그리고 우울할 때도 텐션이 왜 이렇게 높아? 이렇게 항상 밝아요? 막 이러고 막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이해가 안 됐거든? 내가 생각을 해봤어. 엄마가 엄청 이제 제스처가 크고 막 리액션도 크고 막 웃어도 막 <laughs> 막 이렇게 웃으니까 어, 우리 딸 그랬어? 오늘 뭐 했어? 막 이렇게 엄마가 크니까 시청자들이랑 고민 상담해요. 그럴까요? 아니요, 하지 마세요. <laughs> 약간 이런 질문하는 거 보니까 넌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고민 상담이 아닌데. 아니, 진짜 고민 상담이에요. 후회되는 연애나 이성적인 만남 없으세요? 시간이 지나도 가끔 생각이 나고 예전 내 행-, 선택과 행동이 후회가는 순간 어떻게 하시나요? 과거는 과거일 뿐이에요. 굉장히 수치스럽고 내가 왜 그랬을까 과거에 연연하고 한 번씩 막 이불킥하게 되고 싫을 수가 있어. 과거에 묻혀있으면 당신만 괴로울 뿐이야. 그때 나의 모습으로 피해를 받아서 피해자한테 미안하고 이런 거가 아니면 잊으면 돼. 다시는 그런 행동을 안 하면 되고. 언니, 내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진짜로 당장 생활하기도 벅차서 돈을 먼저 벌려고 하는데 우선 순위가 뭐가 되어야 하는지 잘 모르겠어. 우선순위 잘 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? 지금 제과제빵이랑 레진아트 하고 있는데 꿈은 문예창작하고 음악 활동 꾸준히 하는 건데 생활하기도 벅차서 돈을 먼저 벌려고 한다고 했잖아. 그게 일 순위야. 너의 생활을 하는 게 당연히 일 순위고 그 돈을 벌어서 최소한이라도 너가 하고 싶은 거에 투자를 해서 만족감을 얻는 게 이 순위야. 왜냐? 일 순위는 어쩔 수가 없어. 그게 없으면 생활이 안 되니까. 근데 적어도 꿈이 있으니까 그걸 채우는 거지. 육체적으로 해서 일을, 일을 하고 정신적으로 채우는 거지. 현실적인 거야 그게. 뭐 생활비도 없는데 꿈을 쫓아가서 살으세요. 꼭 이루어질 겁니다. 이건 다 개소리지. 음. A라는 친구가 제가 B라는 친구랑 더 친해질 수 없게끔 막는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그게 내가 엄마한테 물어보니까 심리학적으로 이제 어렸을 때 약간 학생들이랑 친구들이 이렇게 막 이간질하고 하는 게 다 질투래. 너를 너무 좋아해서 그러는 거야. 너가 성격도 좋고 B랑 더 친해질 것 같고 막 이러니까 질투하는 거야. 그래서 A라는 친구한테 더 잘해줘봐. 그러면은 굉장히 너한테 더 마음을 열고 너랑 더 친해지고 싶어 할걸? 너무 소심해서 고민이에요. 할 말도 못하고 맨날 참고 해요. 그래서 고민이에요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다 참네. 아주 소심해가지고 나는 원래 소극적인 사람이니까 어떻게 말해야 되지? 어떻게 해요? 이러는데 조금씩 조금씩 해보면 돼. 나는 이런 게 너무 서운해. 이렇게, 이렇게 안 해줬으면 좋겠어. 왜 이렇게 생각한 거야? 이게 진짜 어려워. 좋게 말하는 게 창피하고 막 속 좁은 것 같고. 근데 그 속 좁은 것 같고 그 자존심과 그 감정 표현을 못하는 것 때문에 더 커져. 진짜 요만한 일이 존나 커진다니까? 아무것도 아닌 일이 엄청 커져. 그게 다 나한테로 돌아온다니까? 언니, 내 자신이 항상 못나 보이고 난 잘하는 게 뭘까 맨날 생각하고 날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 생각하고 맨날 울고 반복되니까 스트레스 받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돼? 이게 사춘기야? 언니, 나 진짜 나 눈물도 많아서 울고 싶을 때 많은데 항상 참고 있어. 왜 참아? 울어. 그리고 본인이 나를 제일 많이 사랑해야지. 다른 사람한테도 얘기하고 당당할 수 있지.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나는 내 자신이 싫고 이러면 진짜 정말로 나를 지켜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. 그 부모님조차도. 나는 내 자신이 제일 싫은데 부모님은 나를 많이 사랑해주니까 됐다? 절대 안 돼. 부모님이 너 인생 다 대신 살아주고 너 대신 학교 가주고 너 대신 사람들 만나주고 인생을 다 책임져줄 것 같아? 절대. 절대 그렇지 않아. 본인이 아까처럼 내가 뭘 하고 싶어 하는지, 뭘 할 때 제일 기분이 좋은지 그런 걸 정말 잘 아는 사람이 상대방도 잘 안다니까? 당당해지고 그거 하나만으로도. 왜냐? 나한테 확신이 있으니까. 내가 뭘 좋아하는지, 나는 뭘 잘하는지, 약간 나의 장점이랑 나를 사랑할 수 있는 이유들을 계속 찾아봐. 분명히 있어. 분명히. 제 진짜 마음을 모르겠어요. 밖에선 밝아 보이지만 안으론 제가 진짜 밝은지 모르겠어요. 모든 사람이 항상 밝을 순 없어. 밝을 때도 있고 우울할 때도 있지. 그래서 내 자신이 꼭 밝아야지만 나고, 우울할 때면 내가 이상한 사람이 된 것 같고 변한 것 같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. 밝을 때도 너고 우울할 때도 넌 거야. 그래서 주변에 눈치 때문에 울고 싶을 때 울지도 못한다고? 그러면 혼자 있을 때라도 많이 울면 되지. 울고 어, 털어내고, 아니면 진짜 친한 친구 만나서 소주라도 마시거나, 아니면 혼자 혼술하면서라도 막 씨발 족같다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이러면서 춤이라도 추고 이겨내고 풀어낼 수 있는 것만 있으면 돼. 근데 계속 꾹꾹 눌러 참아. 나 혼자 있는 시간도 안 보내, 친구도 안 만나, 그냥 나가서 일만 하면서 눈치만 계속 보면 그게 강박이 돼서 불안으로 오고 한 번에 충동적인 뭔가 행동이나 말이나 또 실수하게 돼. 그래서 그런 거를 사소하게라도 풀어줘야 돼. 참으면 안 돼, 절대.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아. 너가 이상한 거 아니야. 언니 근데 그 텐션 어디서 나와? 궁금. 나도 저런 텐션 가지고 싶어. 내가 진짜 텐션이 난 스스로 낮다고 생각하고 방송을 키고 이래도 말이 왜 이렇게 빠르냐, 그리고 우울할 때도 텐션이 왜 이렇게 높아? 이렇게 항상 밝아요? 막 이러고 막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이해가 안 됐거든? 내가 생각을 해봤어. 엄마가 엄청 이제 제스처가 크고 막 리액션도 크고 막 웃어도 막 <laughs> 막 이렇게 웃으니까 어, 우리 딸 그랬어? 오늘 뭐 했어? 막 이렇게 엄마가 크니까 그걸 보고 따라하고 잘하니까 이게 오버하는 것 같고 굉장히 높은 텐션 같고 그렇게 보여지는 것 같아. 저도 굉장히 우울함이 딥할 때가 있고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은데 말이 빠르고 내가 막 이렇게 제스처를 한다고 해서 엄청 높은 텐션으로 보시더라고요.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자라서 이렇게 보이, 보여지는 것 같아. 언니는 우울할 때도 하이 텐션일 것 같아요. 뭔 개소리야! 와우! 일미 와우! 역시 커피 수혈.